며칠 전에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전한길 씨랑 같이 기자회견을 하면서 제가 한 말 몇 가지 중에 하나는 TV조선에 이영돈 PD가 의혹으로 시작해가지고 지금 확신을 한다는 그게 거의 200만이 넘었더라고요. 쇼시. 사실입니다. 여러분들은 오랜 시간을 부정선거를 없애기 위해서 노력을 정말 많이 해오고 있었지만 저는 늦게 합류를 해서 죄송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처음에는 제가 프로그램 하는 식으로 확신을 가지지 않고 과연 이게 부정선거가 가능한가를 확인하려고 사람들을 만나고 많이 돌아다녔습니다. 한 2주 정도 취재를 한 결과 이미 제 마음에는 의혹이 아니라 확신이 들었어요. 이거는 대한민국에서는 있어서는 안 될 부정이란 조작 선거가 4년 넘게 5년 넘게 7년 넘게 계속되고 있다는 이 사실에 접하고 저는 정말 심각하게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하지? 그런 와중에도 저는 표를 어떻게 넣고 그 다음에 말씀하시는 배춧잎이나 이런 붙어있는 투표지 이런 것들이 어떻게 발생했지라는 걸 찾으려고 돌아다녔는데, 그러면서 제가 느낀 건 뭐냐면 선관위를 비롯해서 지금 이 부정선거를 기획하고 그 다음에 진행시키고 있는 세력이 너무나 조직적이고 그 다음에 전국적이고 그렇다는 걸 느꼈습니다. 굉장히 강력한 조직이라는 걸 느꼈어요. 어떤 데서는 10억, 100억을 걸고 제보자가 나오면, 물론 저도 제보를 해달라고 양심의 호소를 했습니다만은 아주 정확한 핵심 되는 그 제보자는 아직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만큼 그 조직이 단단하고 그리고 오래됐다는 걸 느낍니다. 제가 이번에 취재하면서 확인하게 되는 게 뭐냐면, 여러분이 이제 대선 과정에 많이 만나게 될 표차를 달고 다니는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사무요원이라고 돼 있는 여러 분야에 선관위 직업 빼고 엄청나게 많은 숫자가 어떻게 거기에 있는지를 제가 확인을 했는데, 저 물 좀 주세요. 2014년까지는 공개 모집을 했습니다. 선관위에서. 정식으로 공개 모집을 해가지고 그 사람들을 뽑았는데 2018년에 폐지를 했어요.
그래서 더 이상 2018년부터는 더 이상 선거 사무 요원들을 뽑지 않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공개적으로 뽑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그 사람들을 모으냐? 정말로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을 어떻게 모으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선관위 확인을 해도 이야기해 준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그 안에 중국인이 들어있는지 북한 사람이 들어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2014년 전에는 공개 모집하고 그 사람들의 이름을 저희가 가서 3일 동안 공개를 하기 때문에 확인할 수 있어요. 어디서 온 누군지. 지금은 그걸 할 수 없습니다. 2022년에 국힘당에서 다시 그 법을 부활시키려고 했는데 안 돼요. 민주당 반대로. 이 모든 게 정말로 조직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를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제가 확신을 하는 건 왜 제가 부정선거를 확신을 하냐면 통계입니다. 아까 말씀하셨지만 지금 국회의원을 뽑고 그 다음에 대통령을 뽑는 이 해서 나오는 선관위에 발표한 자료를 가지고 엑셀 자료를 가지고 만든 통계는 하나하나 국회의원 모두 그리고 지난주에 떨어진 이재명을 포함해가지고 전부 다 선거 조작이 있고 있었다는 것을 통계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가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는 걸로 해서 유튜브에 올리고 다니면서 강연을 하고 왔으면 아마 거기 있는 통계 자료가 틀렸다고 하면 전국에 있는 통계학자나 수학자나 많은 분들이 저에게 항의를 하고 아니면 법정에 소송을 했을 겁니다. 없습니다. 하나도 없어요. 피디수첩이나 아니면 추종신문 같은 데서 그 통계 자료를 가지고 제가 말하는 이게 부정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안 하겠습니까? 일부 다루는데 극히 일부만 다뤄요. 그것이 알고 싶다는 아주 오래전에 취재를 시작했는데 아직도 방송을 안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맨 처음에 제가 이야기하는 통계 자료를 가지고 분석을 했어요. 거기서도. 근데 통계 자료를 보고 그게 이의를 제기할 수 있는 사람은 대한민국에 아니면 전 세계에 아무도 없습니다. 오로지 지금 방송에 나와서 통계가 문제가 있고 사전선거에 사람들이 많이 몰리는 거는 젊은이 때문에 그렇고 그룹이 다른, 당이라고 사전이 그룹이 다르다고 이야기하는 3명의 대학 교수가 있습니다. 그 3명의 교수는 한대 교수, 서울대 교수 이름을 달고 나오지만 실제로는 선관위 산하 여론조사 심의위원회 위원장 아니면 위원입니다.
제가 문제 제기를 하는 하나하나마다 전부 다 그런 식으로 대처를 해요. 그리고 저는 선관위가 너무나 안타까운 게 이런 여러 가지 문제가 나오면 그게 대해서 정말 지역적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이번에 전한길 씨하고 기자회견을 하면서 제시한 5가지가 있습니다. 물론 그 중에 하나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사전투표지에 투표관리관 개인 도장을 찍으라는 거하고 그저께까지 제가 답을 달라고 이야기했는데 답이 없습니다. 안 하겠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통계를 전문으로 하고 지금 이거를 분석하신 분들은 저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상태로 부정선거를 없애지 않고 선거를 치르면 최소한 300만 표 이상 이재명이 이긴다. 왜냐하면 전번에 20대 대선에서 220만 표를 조작을 했습니다. 보태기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도 0.74% 졌습니다. 24만 7천 표를 졌어요. 이번에는 그렇게 멋을 부리고 그 다음에 이것저것 감안하는 그런 조작은 절대 하지 않습니다. 이번에는 확실히 이기는 방법을 택할 것이고 그게 최소한 300만 표 이상입니다. 막아야 됩니다. 어떻게 막느냐는 거는 좀 더 조직적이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로 정말 조직적인 대처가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제 영화 마지막이 이렇게 끝납니다. 3.15 부정선거가 있었습니다. 1960년에. 그것 때문에 4.19 혁명이 일어나고 나라가 뒤집혔습니다. 3.15 부정선거는 표를 집어넣고 그 다음에 투표하는 사람을 조작하고 하는 정말 원시적인 형태의 그 조작 부정선거였다고 하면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이 부정선거는 조직적이고 전산적이고 그러니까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여러 가지 형태로 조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선관위가 하는 그 조작은 대법원과 그리고 검경 그리고 헌재가 보호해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그 카르텔을 뚫을 수 있을까요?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모두가 맹눈으로 보고 전달하고 기록하고 그거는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건 기본적인 거고 그거보다는 좀 더 큰 분노와 그리고 힘을 합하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정말 강력하게 외쳐야 됩니다. 우선은 국민의힘 국회의원들한테 외쳐야 됩니다. 부정선거에 눈을 뜨라고요. 그 다음에 만일에 이번에 부정선거가 그대로 자행이 돼서 개선되지 않고 자행이 돼서 선거 결과가 6월 4일 새벽에 나오는 선거 결과가 우리가 예상했던 통계적으로 부정선거가 확실한 그게 나오면 저는 4.19 혁명과 같은 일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같은 일은 절대 우리 힘으로 이렇게 쉽게 막을 수가 없습니다. 아니면 민주당 대통령의 민주당 국회의원 대다수 국내 다음에 2028년에는 23대는 이대로 가면 200석 넘어가지고 개헌도 마음대로 할 수 있습니다. 현실입니다. 좀 더 큰 분노와 그리고 힘과 모두가 합쳐가지고 좀 더 세게 밀어붙여야 되고 안 되면 뒤집어 엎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 이런 이야기 정말로 하기 싫은데 제가 실체에 다가갈수록 조직, 부정선거를 기획하고 하는 조직에 다가갈수록 여기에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은 정말 강력한 힘밖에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이, 부방대 여러분이 정말 새로운 각오로, 큰 각오로 힘을 뭉쳐서 만일에 이번에 부정선거가 그대로 자행돼서 이상한 결과가 다시 나온다고 하면 정말로 나라를 뒤집어 엎을 수 있는 그런 각오를 가지셔야 됩니다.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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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비록 부정선거는 조금 늦게 알았지만 어느 누구보다도 열심히 부정선거를 위해서 싸워주시고 준비해주고 계시는 우리 이영돈 PD님께 다시 한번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이야기는 하나로 뭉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